만 천이백 포 오다가 콜을 안 잡았더니 맞춤 콜로 오네요. <laughs> 깜짝이야. 안녕하세요, 소민이 아버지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 토요일, 현재 시간은 일곱 시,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. 저는 욱수동 가는 만 이천팔백 포인트 초저녁 맞춤 콜, 첫콜 가보겠습니다. 다같이 토요일 불타는 하루 되시고요. 콜사람이야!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삼 분. 여기는 씨지 보국 웰리치 아파트 지하주차장이 있어서 좌표가 조금 튀었네요. 보국 웰리치 아파트 지하주차장이 있고요. 이제 신매광장 쪽으로 걸어가서 두 번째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고 한 다섯 시간 열심히 일하고 번개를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 근데 비 소식이 있네요. 아, 이게 변수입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비가 많이 오면 전 우산도 안 들고 나왔거든요. 많이 오면 그만 접고 빨리 번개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<laughs> 일단 상황을, 저도 제 미래가 세네 시간 뒤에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하네요. 한번 신경 써서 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결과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 잡으러 이동해 보겠습니다. 바로 단지 밖으로 나왔고요. 일곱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시민에서 삼백 미터 거리에 옥곡동 가는 콜이 있거든요. 줄 때 빨리 한번 가볼게요. 어차피 토요일이고 아직 시간도 이르고 해서 줄 때 두 번째 콜 바로 한번 잡고 가보겠습니다. 삼백 미터 옥곡동 가는 만 사천 원짜리 빙콜 시민콜입니다. 명동 돼지갈비, 아, 저쪽이네. 자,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콜 캐치. 아, 두 번째 콜. 자꾸 세 번째 콜이래. 두 번째 콜 캐치. 이사라비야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십육 분. 이사라비아를 마무리했습니다. 여기는 옥곡동 성암산 보국웰리치. 첫 번째 콜은 씨지 보국웰리치, 두 번째 콜은 옥곡 보국웰리치입니다. 여기 월드컵로 위쪽이고요. 비가 좀 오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어떡하지? 우산이 없는데. 일단은 옥산 이지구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면서 상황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한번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. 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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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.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팔 분. 배가 아파가지고요. 화장실도 갔다가 아, 우산을 한 개 살려고 편의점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는데 콜이 잡히네요. 일단은 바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옥산 이지구에서 침산동 가는 이만 삼천 원짜리 콜만원 업소 콜이네요. 세 번째 콜 바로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치. 삼사라비야.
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구 분. 여기는 침산동 화성파크 드림 아파트 바로 입구 노상에 주차를 해드렸고요. 이만 삼천 원인데 오만 원짜리 주면서 이만 원짜리만 건네달라네요. 잔돈 팁은 예, 사랑 맞나? 사랑, 사랑, 사랑입니다. 칠천 원 잔돈 팁 잘 감사하게 잘 받았고요. 자, 비가 좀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. 아하, 일단은 좀 살겠네요. 우산이 아직 없어가지고 아하, 또 상태를 또 계속 상황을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여기 침산네거리 쪽으로 나가서 상황을 보고 네 번째 콜 어떻게 할지 전략을 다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네 번째 콜 잡고 돌아오겠습니다. 아홉 시 이십 분이거든요. 지금 걸어나가, 이게 침산 어디야? <laughs> 침산 네거리 쪽으로 걸어 나가고 있, 있는데 지금 일단은 시민에서 사백 미터 지점에 신기동 가는 콜이 하나 깔려 있거든요. 이만 천 원짜리. 바로 일단은 줄 때 빨리 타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지금 아, 조금 고민 한번 볼까요? 어, 다사 만 팔천 원. 아니야, 다사는 아니야. 신기동 이만 천 원. 동대구 해모로 만 사천 원. 카카오는 카카오 한번 보고. 다사 없네요. 신기동 가겠습니다. 북대구 등기소에서 신기동 삼백사십오 미터네요. 임미숙 닭다리 숯불에서 신기동, 요거 네 번째 콜 바로 가보겠습니다. 캐치 사사라비야. 오, 아이고 비가. 아하, 우산. 현재 시간은 몇 시야? 아홉 시 오십오 분. 여기는 반야월 시장 근처거든요. 반야월 시장 신기동 반야월 시장. 어, 반야월 시장 딱 근처네요. 네 번째 콜 정상적으로 잘 종료해드렸고요. 차주분께서 우산이 없는 걸 알고 먼저 챙겨주시네요. 아이고, 또 이게 사람 사는 정 아니겠습니까? 기분 좋게 다섯 번째 콜 잡으러 여기 안심체육공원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콜 왔더라! 아이고, 우산 있으니까 살 것 같네요. <laughs> 비가 조금, 비가 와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그 콜이 조금 밀리는 것 같은데, 제가 좀 대리 조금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잖아요. 그죠? 비가 와갖고 업단가들 많이 골라 다니고 영양가 있는 콜도 많이 골라서 잡고 이런 것들 많이 하기도 좋은 날이기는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저는 한 번씩 그렇게 일을 하다가 어떤 날은 그게 서로 타이밍이 잘 맞아 가지고 수입도 꽤 괜찮고 뭐 너무 좋은 날들도 있었는데 또 어떤 날은 콜 고르다가 완전히 말려가지고 별로인 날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크게 마음을 자꾸 업단가 노린다거나 아니면 카카오 콜을 노린다거나 뭐 이렇게 굳이 미련을 두지 않고요. 바로 근처 직선거리 오백 미터 안에 있는 근처 콜 중에 그냥 제 마음에 드는 단가의 콜이 있다면 자꾸 수행하는 편입니다. 이제 비가 와도 그냥 대-, 걸어가고 대기하고 이런 시간 자체를 아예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렇게 빨리 해서 현재 나온 지 두 시간 삼십 분 됐고 네 개 타서 잘 하고는 있네요. 빨리 다섯 번째 콜 동구니까 조금 해롭긴 한데 한번 잘 노려보겠습니다. 반야월 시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현재 시간 열 시. 산격동 가는 게 이만 천육백 포인트에 깔려 있었거든요. 반야월역에서 깔려 있어갖고 거리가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. 조금 걸어가야겠지만 빨리 업단가니까 빨리 가보겠습니다. 이만 사천 포인트로 키워서 잡았습니다. 다섯 번째 콜 오사라비야. 앞에 뒤에 차 괜찮아요?
네네네, 괜찮아요.
네.
네, 이렇게 해가지고 바퀴만 이렇게.
아, 네. 요렇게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편히 쉬세요. 현재 시간은 열 시 삼십구 분. 여기는 산격동 조금 처음 왔습니다. 제일 안쪽인 것 같은데 약간 고바이, 많이 고바이네요. 경사가 제법 됩니다. 어, 잘 종료했고요. 아, 보자. 여기 위치가 이렇습니다. 여기가 어디야? 뭐야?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? 좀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단은 내리막 다 내려가서 평지로 가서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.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다섯 번째 콜 마무리했고요. 비도 오고 빗길이라서 미끌리면 큰일 나니까 안전하게 조심해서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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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시속 일 킬로미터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. 아이고, 많이들 타고 계시죠? 아이고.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육 분이고요. 여기 그 산격시청, 대구시청 산격청사 부근 버스 정류소로 왔거든요. 성북교네요. 아, 버스 정류소로 왔고, 여기서 칠백십구 번 타고 복현 오거리 가서 버스 갈아타고, 그래서 황금동으로 이동해서 음, 오늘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짧게 세 시간 십 분 정도 근무했고요. 어, 구만 이백 원 벌었네요. <laughs> 번개 잡혀갖고 비도 오고 하니까 맛있게 우리 기동대님들 만나가지고 맛있게 소주 한잔 하고 오, 요번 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도중에 황금동이나 두산동 가는 삥이나 하나 잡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자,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. 마무리 인사는 그 식당 앞에 가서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
아이고, 콜 난리네요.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오 분. 여기는 동대구역 앞입니다. 버스 환승해서 동대구역 앞으로 잘 내렸고요. 저는 그 우리 번개 장소가 있는 황금네거리 부근으로 가는 콜을 버스에서 미리 잡아놨습니다. 티맵으로 잡아놨고요. 처음에 만 이천 원에 올라오길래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는데 제가 예상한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었거든요. 만 육천 원 되자마자 바로 잡아놨습니다. 십 분 걸린다고 문자 보내놨고요. 지금 내려가지고 출발지로 이동 중입니다. 여섯 번째 콜, 오늘 마무리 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캐치 육사라비야. 감사합니다. 편히 쉬세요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사십팔 분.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 되네요. 여기는 두산동 서민갈비 바로 뒤쪽 주택가고요. 어, 뭐야, 외관, <gasps> 외관 오만 천삼백 보. 우와, 평소 같으면 이 정도 잘 구경하기 힘들죠. 오늘 비오는 주말, 비오는 토요일은 굳이 외곽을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관내콜만 잘 타도 잘 연계해서 타거나 잘 업단가 잘 잡아서 타면 제가 생각하는 비오는 주말은 굳이 외곽을 갈 필요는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섯 콜로 마무리 할 거고요. 이제 약속 장소로 천천히 걸어가서 다른 기동대님들하고 인사하고 오랜만에 또 보고 저 대박집 가서 소주도 한잔하고 맛있는 상, 대패 삼겹살도 먹으려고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소민이 아버지입니다. 이 제가 원래 몰랐어요. 근데 제 주변 지인들도 몰랐는데 제가 얘기를 할 때 요쪽 입이 조금 더 올라가고 요쪽 입이 잘 안 올라가지더라고요. 이거 뭐 제가 뭐 배우는 아니다 보니까 뭐 굳이 이렇게 볼펜 물고 연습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몰랐습니다. 아무튼 저 영상을, 제 영상을 제가 보다 보니까 그런 증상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신기하게 바라봤고요. 오늘 토요일 일곱 시 반에 나와가지고 네 시간 정도 일했는데 일곱 시 사십 분쯤부터 네 시간 정도 일했는데 만족합니다. 십만 원, 십만 삼천 원인가 십만 이천 원인가 벌었고요. 만족하게 하루 마무리하고 우리 기동대님들하고 번개 자리 가서 맛있는 대패 삼겹살과 소맥 한잔 하면서 이번 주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기동대님들 불토 보내셨나요? 항상 건강하시고요. 또 아시죠? 매번 강조합니다. 출차, 주차 조심하시고요. 어, 언제나 콜 잡을 때는 콜사라비아, 매일매일 탱콜 하는 탱콜 사라비아 하시는 그런 날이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